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30대 또는 40대가 되어서도 이제 혼자 사는 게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 남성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과거에는 여성분들이 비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었다라고 하면은 요즘에는 이제 남성분들이 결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좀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30대 후반의 미혼 남자의 삶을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사례를 각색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씨는 30대 후반의 남성인데요. A씨의 경우에는 소득이 부족하거나 자산이 부족해서 결혼을 못한 케이스는 아니에요. 제가 월요일에 영상에서 이제 소득이 조금 전반적으로 배우자가 있는 경우가 훨씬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 독신 생활에 대해서 행복하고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A씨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을 하면서 상당한 소득을 올리고 있고요. 그 상당한 소득이 월 1,000만에서 2천만 원 사이의 소득을 평균적으로 올리고 있어요. 여자친구와의 관계도 나쁜 건 아닙니다. A씨의 경우에는 현재 이제 순자산도 10억 정도를 달성을 했고 집도 하나 있는 상황인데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고 거기서 거주를 하고 있어요. 결혼을 하려고만 한다면 그냥 자신의 집으로 이제 여자친구와 결혼을 해서 신혼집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결혼 생활을 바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A씨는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자친구의 경우에는 결혼을 좀 하자, 여러 가지 결혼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일단은 넘어가고 있어요. 만약에 계속 결혼 이야기를 할 거라고 하면은 헤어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씨는 아이를 가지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간혹 들기도 하지만 사실 속에서는 이제 잘못 결혼했다가 혹시 이혼을 하게 되면은 내가 현재 모아왔던 자산이나 커리어가 다 망가지는 거 아닌가, 이혼을 하게 되면서 재산상 손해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자유였어요. 열심히 일하고 와서 집에 와서 스포츠를 한다거나 아니면 해외 축구나 야구를 시청을 한다거나 굉장히 다양한 취미 생활이 있는 상황인데 스포츠도 즐기고 독서도 즐기고 게임도 간혹 하고요. 이런 삶이 너무나 당연하면서 행복하고 자신이 열심히 사는 것에 대한 대가로 자신에게 휴식도 주고 이런 것들에서 오는 큰 만족감이 있습니다. A씨는 결혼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이 유지될 수 있을까라는 좀 의구심이 있는 상황이에요. 취미생활을 즐긴다고 해서 미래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지 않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A씨는 미래를 계속해서 충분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소득을 자산으로 다 옮겨놓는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재테크 공부도 늘 열심히 하고 경제 공부도 하고 PT도 끊어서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자신이 벌어들인 소득으로 자기 관리에도 돈을 쓰고 또 동시에 일도 열심히 하면서 자기의 미래를 대비를 하는 그런 작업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순자산 10억을 달성하기도 했고 친구들 중 결혼을 하지 않은 친구들도 요즘에는 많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과 술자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동호회도 몇 군데 가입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A씨도 20대 때는 이제 결혼에 대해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30대가 되면서 오히려 좀 결혼에 대한 생각이 줄어든 케이스인데 친구들과 만나면 20대 때는 주로 여자 얘기였지만 점차 돈이나 재테크나 취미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점점 늘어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자 얘기가 나오지 않는 거는 아니지만 이제 계속해서 뭐 여자 이야기만 하면서 살아가거나 그런 상황들은 아닌 거죠. 특히 30대 후반 정도 된 남성의 경우에는 삶이 좀 안정적으로 바뀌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쫓기고 굉장히 다급하고 이런 상황들도 아니었습니다. 뭐 여자친구랑도 막 매일 그렇게까지 막 만나면서 열정적으로 만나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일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날 수도 없었어요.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면서 뭐 데이트를 하다가 뭐 집에서 데이트를 하기도 하고 이런 생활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A씨가 좀 느끼는 거는 과거보다 좀 체력이 줄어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자를 새롭게 만나는 과정이나 이런 것도 조금 귀찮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뭐 만나서 이야기를 하거나 이런 거는 즐겁지만 뭐 내가 즐기는 취미나 자율성이 있는 그런 생활이 훨씬 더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이런 부분도 있었어요. A씨는 이제 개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혹시나 모를 좀 불안정성을 좀 대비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개인 사업을 하다 보면 뭐 여러 사람과 만나야 되고 또 일하느라 바쁜 경우도 있는데 결혼을 했을 때 아이를 제대로 돌볼 수 있을까 또는 아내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라는 이제 의구심이 들기도 하는 겁니다. 가정적이지 않은 남편이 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러다 보면은 이제 가정생활이 평화롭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30대 후반까지 결혼을 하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각색하긴 했지만 이제 현재 30대 후반에 결혼하지 않은 분들의 모습일 거라고 생각해요. 뭐 각자 취미는 다르겠죠. 뭐 제가 아는 주변인들도 이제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고요. 뭐 일하고 집에 들어가서 캔맥주 한잔 하면서 뭐 게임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해외 축구나 뭐 해외 야구나 이런 거에 관심 있어서 찾아보는 분들도 있고, 저같이 약간 독서 좋아하거나 자기개발 좋아해서 자기개발에 많이 신경을 쓰는 분들도 있고요. 30대 후반쯤 되면은 그 전에 20대, 30대 초반까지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 이게 성과를 보이는 시기가 30대 중반부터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도 좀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유에서 찾아오는 행복감, 과거에는 돈이 많이 들어서 못하는 취미가 있었다면 30대 중반 정도가 넘어가면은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던 취미들을 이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돼요. 뭐 가령 핸드폰 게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과거에는 돈이 없어서 아이템을 결제를 못했다면 점점 30대 후반이 되면은 뭐 아이템 결제하는 것도 크게 어렵지 않은 이런 상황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산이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를 만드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분들의 경우에도 좀 결혼 생활이 이제 진짜로 자기가 행복한 길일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좀 늘어나는 것 같고요. 참고로 뭐 결혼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여유가 있는 분들의 경우고, 제 주변에도 고소득을 올리고 있는 뭐 대기업 회사원분들이나 전문직 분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결혼을 좀 안 한 상황이에요. 싱글라이프를 이제 즐기고 있는 이런 분들이 많은데 통계를 좀 찾아보면요, 2024년 기준으로 보면은 35에서 39세의 경우, 이게 만 나이 기준인데요. 이게 통계청 조사를 가지고 온 건데 현재 배우자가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거의 50대 50이에요. 남성들 기준으로 보면 이미 이혼을 한 경우나 사별한 케이스도 있기는 한데 남자 미혼이 73만 명, 유배우자인 남자들은 79만 명입니다. 사별이나 이혼하여 배우자가 없는 사람까지 미혼에 더하면은 현재 배우자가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이 거의 반반 정도 되는 게 현재 35에서 39세, 2024년 기준이지만 그렇습니다.
여성의 경우는 상대적으로는 그 비율이 유배우자가 훨씬 높은데요. 35에서 39세 연령대에서 배우자가 있는 경우는 여자는 약 96만 명이고요. 미혼인 경우는 43만 명 정도 됩니다. 아까 남자는 73, 79만, 뭐 사별까지 하면은 77만, 뭐 79만 이렇게 되는데 거의 이제 비율이 동수인데 반해서 이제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뭐 전체 35에서 39세 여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배우자가 있는 경우가 많은 거죠. 물론 이제 남자와 여자가 나이 차가 있는 결혼을 하니까 40대 초반까지는 남성들이 좀 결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때를 기준으로 보면은 남성의 경우 40에서 44세 기준은 미혼은 58만 명, 배우자가 있는 경우는 125만 명이에요. 그래서 40에서 44세에서 결혼을 하고 있는 경우도 많이 늘어나는 거죠. 남자의 경우에도 30대까지는 좀 인생을 즐기자라는 취지로 이제 살다가 조금 나중에 결혼하는 케이스도 좀 있다는 거고요. 아니면 뭐 사업을 하다가 뭐 여러 가지 열심히 살다가 좀 혼기를 놓친 케이스도 있겠죠. 이거는 뭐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어쨌든 이제 남성의 경우에도 40에서 44세까지를 봐도 배우자가 없는 경우가 58만 명입니다. 그래서 40대 초반에 결혼한 비율이 늘어났다라는 걸 알 수도 있지만 또 반면에 싱글을 선택을 하는 남성들의 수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일단은 결혼이라는 선택은 사실 저도 결혼을 한 사람이고 지금 이제 딸이 있고 이제 결혼한 지 만으로 3년이 됐거든요. 이제 4년 차인데 제가 이혼 소송을 하면서도 항상 느끼지만 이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거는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권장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좋은 배우자와 이제 결혼 생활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행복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컨텐츠 중에 상당수가 좋은 배우자를 찾는 법이나 이제 나쁜 배우자를 거르는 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는 결혼을 좀 권장하는 편이지만 사실 뭐 사람마다 당연히 생각은 다르고 혼자 싱글 라이프를 즐기는 것도 뭐 나쁜 삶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각 개인의 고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개인의 가치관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결혼에서 자유의 상실과 그 다음에 책임감 이런 부분들이 결부되기 때문에 정서적인 비용이 상당히 크죠. 이 결혼을 했을 때 잘 되면은 좋지만 잘 안 되게 되면은 관계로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정서적인 비용이 굉장히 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자산이 이미 쌓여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 재산에 대한 손해도 이혼 시에 좀 감당해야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혼 소송을 많이 하다 보면 제가 굉장히 운이 좋은 케이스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결혼이라는 선택이 결국에는 그 자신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고 중요한 화두를 던집니다. 그 삶의 방향이 좋은 관계냐 자유냐, 그리고 아니면 그 동시에 두 가지를 다 추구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정답을 제시한다기보다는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게 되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 철학자 중에 에피쿠로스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피쿠로스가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에피쿠로스의 경우에는 자신의 삶에서 되게 중요한 것을 사색이라고 봤고, 그 다음에 자유, 그리고 우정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사색, 자유, 우정 이 세 가지가 골고루 제대로 이제 구성이 되어야 이제 행복할 수 있다라고 본 건데, 전생에 걸친 축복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것들 중 가장 위대한 것이 우정이라는 말을 했어요. 사실 이 우정이라는 게 뭐 우정이 곧 결혼이다 이런 표현은 아니에요. 결혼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주변인들과 굉장히 의미 있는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에피쿠로스는 우정이란 이제 쾌락을 떼어놓을 수 없고, 그 다음에 우정이 없이는 안정된 삶을 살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두려움 없이 살지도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이 아니더라도 이제 반드시 우정이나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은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행복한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이런 우정이나 관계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